여러분 혹시 인공고기를 먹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샌드위치나 햄버거로 몇 번 먹어본 적 있는데요. 배양육은 BBC Science의 일면을 장식한 만큼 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인공고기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콩으로 만들어진 콩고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험실에서 자라난 고기도 있습니다. 동물에게서 채취한 세포를 배양해서 패티를 만들어냅니다. 싱가포르에서는 이 배양육이 벌써 상용화가 되었습니다. 굿미트라고 불리는 기업인데요. 배양육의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인기가 많은 제품은 치킨너겟 제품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셀미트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체 개발한 무혈청 배양액 그리고 지지체 기술을 이용해서 독도새우 배양육 시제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궁금했어요. 종교적인 이유로 고기를 먹을 수 없는 무슬림들도 배양육은 먹을 수 있는 건가? 하면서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개인의 신념과 국가에 따라 다르다라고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요. 같은 무슬림 국가라도 인도네시아는 금지하고 카타르는 국가 주도로 배양육에 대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배양육은 아직 대량 생산이 힘들다라는 한계가 있지만 조만간 우리의 식탁에서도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